혹시 너 김천 노인 폭행 사건 알아? 이 사건은 2021년 12월 29일 경상북도 김천시 부곡동의 한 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원장과 요양보호사 등 시설 종사자들이 치매 환자인 80대 여성을 상대로 심각한 폭행을 가한 노인 학대 사건이야. 치매를 앓고 있던 80대 할머니가 센터 원장이랑 요양보호사들한테 집단으로 폭행을 당한 거야. 처음엔 센터 원장이 보호자한테 전화해서 할머니가 난동을 부린다고 했대. 전화 바꿔달라고 하니까 할머니가 울면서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고 말했고, 근데 센터 쪽은 직원이 할머니한테 맞았다고 거짓말까지 했어. 나중에 집에 와서 옷을 벗기다가 보니까 얼굴이랑 팔에 멍투성이었고 병원 검사 결과 갈비뼈가 3개나 부러졌던 거야. 그래도 그때까진 보호자도 센터 말을 믿고 상황을 잘 몰랐대. 근데 경찰이 CCTV를 확인하면서 진실이 드러났어. 영상 보니까 할머니가 직원들한테 뺨 맞고 머리채 잡혀서 끌려다니고 바닥에 눌린 채 발로 차이고 심지어 손발을 묶고 담요로 얼굴 덮은 채 무릎으로 머리를 누르기까지 했더라고. 그 이후로는 잠자다가도 깜짝깜짝 놀라서 깨신다더라. 이 사건은 외손주가 네이트판에 글 올리면서 세상에 알려졌고 뉴스에도 크게 나왔어. 경찰 조사해보니까 피해자가 2명 더 있었고 결국 원장이랑 직원들 포함해서 5명이 입건됐어. 센터는 문 닫았고 이용하던 어르신들은 다른 곳으로 옮겨졌고 법원에서는 원장만 구속됐는데 가족들은 이런 노인학대가 더 강하게 처벌돼야 한다고 계속 말하고 있어. 진짜 듣기만 해도 화나고 마음 아픈 사건이야. 이런 끔찍한 사건이 널리 퍼져 재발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